여러분의 뇌는 행복하십니까? 예, 오늘 제가 강의할 주제는 행복한 뇌를 만드는 뇌활용 행복교육입니다. 아쉽게도 OECD 청소년 행복지수 2012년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 아이들의 학업 성적은 매우 높아요. 국어, 수학, 과학. 하지만 청소년들 행복지수는 꼴찌입니다. 스페인이나 그리스나 다른 나라에 비해서 아주 행복지수가 낮습니다. 불행하게도 우리나라 아이들이 고의적 자해, 자살로 죽는 확률이 세계 1위인데요. 그 중에서도 하루에 한 명씩 죽는다고 학생들이 이제 통계 결과에 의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학업 중단 학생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고, 더욱 심각한 것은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이 하루에 10명 이상 증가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갈 곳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대안으로서 인공지능 시대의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으로서 뇌교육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뇌과학이나 신경과학, 인지과학이 많이 발달하고 PET나 fMRI가 발달함에 따라서 신경교육과학에는 새로운 학문이 지금 대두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심리학, 신경과학, 교육학이 이제 혼자로서 독자적인 정체성을 벗어나서 융합하는 추세가 되었다는 겁니다. 행복한 뇌를 만드는 선행 조건은 무엇일까? 제 나름대로 고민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가 뇌의 진화 단계에 맞는 교육 방법이 되어야 된답니다. 우리의 뇌는 생명뇌라 하는 뇌간이 가장 먼저 발달했고요. 그 다음에 감정의 뇌에 해당하는 변연계, 마지막으로 생각의 뇌라 하는 대뇌 피질이 발달했답니다. 그래서 요즘 신경과학자들은 downshift 교육을 하지 말고 upshift 교육을 하라는 거죠. 우리나라 교육은 인지적인 부분을 항상 먼저 강조하고 나중에 신체적인 부분이나 감정 부분을 다루는데요. 외국에서는 반대라고 하죠. 그래서 신체적인 부분, 정서적인 부분, 인지뇌적인 부분, 통합적인 뇌를 이루는 그런 우리 행복뇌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제안을 합니다. 두 번째는 감정인식 조절 능력입니다. 우리가 감정을 받아줄 때 뒤에 있는 시상 부분이 있는데요. 시상에서 편도체, 변연계의 일부분입니다. 편도체로 바로 감정을 인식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시상을 통해서 전두엽을 거쳐서 편도체로 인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편도체로 바로 인지할 경우에는 공포나 불안이나 흥분, 분노, 공감 능력이 매우 떨어집니다. 반대로 전두엽이 활성화됐을 경우에는 긍정, 행복, 집중력, 양심 이런 공감 능력이 높아지는데요. 우리가 왜 전두엽을 개발해야 되고 활성화시켜야 되는지 행복뇌의 두 번째 조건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시하는 조건은 우리 두뇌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뇌체조나 놀이, 게임 등 신체 뇌를 활성화시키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목표, 비전에 있어야만 동기뇌가 활성화되고, 세 번째는 정서를 인식하고 조절하는 능력의 정서뇌, 그리고 집중력과 학습력을 높이는 인지뇌가 통합적으로 되었을 때 행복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뇌활용 행복교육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교사, 학생, 학부모가 모두가 행복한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정서 조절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뇌체조, 명상, 호흡, 웃음, 1시간씩 한 분, 1분 정도 운동하는 1분 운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서 조절이 되고 난 다음에 한계 극복할 수 있는 훈련, 도전 정신, 뇌체조, 12단 뇌체조, HSP 짐이라고도 하죠. 이런 자신감 회복 운동을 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마지막으로는 하루에 한 가지씩 착한 일을 한다든지 남을 위해 봉사하고 배려하는 정신, 우리나라의 역사를 제대로 아는 이런 것을 통해서 홍익 정신의 꿈, 홍익의 꿈과 비전을 그리면서 우리 뇌는 활성화되고 행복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모두가 두뇌 우호적인 환경을 만들어줘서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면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뇌는 보시다시피 모든 신체 장기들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뇌체조나 1분 운동이나 맨발 걷기를 통해서 신체 활동을 활성화시키는 거죠. 이것이 바로 두뇌에 에너지를 공급한다고 그럽니다. 학자들은 활기찬 몸과 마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정적인 감정을 정화시켜야 하는 겁니다. 명상이나 호흡이나 웃음을 통해서 자기를 성찰하고 바라보는 정화 체험을 통해서 메타인지 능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정적인 감정을 정화시키고 사랑의 마음과 행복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겠죠. 이런 원리는 다 보시다시피 뇌파와 신경전달 물질을 변화시키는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명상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의식이 밖으로 향해 있던 것이 내부로 향하는 알파파 상태의 편안한 상태가 되면서 뇌의 호르몬 중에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 세로토닌이 나오게 됨으로써 행복 교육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보시다시피 이 부정적인 뇌일 때인 경우에는 항상 남 탓을 하고 안 돼, 불안해, 두려워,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는데요. 긍정적인 뇌를 가질 경우는 고마워, 해보자, 사랑해, 날 믿어, 그런 긍정적인 뇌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뇌파를 조절을 통해서 신경전달 물질이 변하고 감정과 생각과 행동이 변화된다는 원리입니다.
두 명이 짝이 되어서 사랑을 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를 러브 핸즈라고도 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사랑의 인사, 사랑합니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사랑의 인사를 한다든지, 그리고 웃음을 보여줌으로써 두뇌 우호적인 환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자석에는 우리가 자기장이 있죠. 철가루를 뿌리면 자기장이 있습니다. 이거를 에너지장이라고 그러는데요. 모든 물체에는 에너지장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에도 에너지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 역학 물리학에서 심장을 중심으로 밝혀진 건 2m 정도 나간답니다. 그래서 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내느냐 부정적인 에너지를 보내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이 변화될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personal energy field라 그러는데요. 이걸 어떻게 우리가 에너지를 보낼지, 두뇌 우호적인 환경을 만들지 고민해야 될 부분입니다. 실제로 실험을 했습니다. 폴로라는 사람이 2008년도에 끼리끼리라는 우리 속담이 있죠. 행복한 사람은 행복한 사람끼리 모여 살고요. 불행한 사람들은 불행한 사람끼리 모여 산다고 합니다. 실제로 1.6km 안에 행복한 사람들의 친구가 거주하면은 다른 사람이 행복할 확률이 25% 증가한다는 거죠. 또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사회의 관계에서 어떤 중심부에 있을 때 행복한 사람들은 중심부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불행한 사람들은 항상 주변부에만 있다는 거죠. 행복 확산 효과도 있는데요. 제가 행복하면 옆에 친구가 행복하는 게 몇 프로입니까? 15%. 제 옆에 제가 행복한데 친구의 친구가 행복하는 몇 프로? 10%. 제가 행복하면 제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행복하는 몇 프로? 6%. 그래서 저희 가족이 행복하려면 누가부터 행복해야 된다? 제부터 행복해야 된다. 그게 바로 답이 나오는 겁니다. 또 하나, 주변에 내 친구가 만약에 행복한 친구가 한 명씩 추가돼요. 추가되면 몇 프로 행복할 확률 증가된다? 9% 증가되고, 불행한 친구가 한 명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그럼 몇 프로 감소된다? 행복할 확률은 7%가 감소된다는 과학적인 결과에 나타난 겁니다. 이렇듯이 두뇌 우호적 환경은 매우 중요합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신경가소성 근거한 두뇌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어야 됩니다. 한계 극복, 도전정신 함양을 통한 자신감 회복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남과 비교하는 어떤 경쟁적인 자신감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속에 우러나는 어떤 본질적인 자신감을 가지고 실천을 하면 행복한 내가 될 수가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방법으로서 매일 하루에 한 가지씩 착한 일을 하는, 쓰레기를 줍는다든지 무료 봉사활동을 한다든지 홍익 실천 프로젝트를 하루에 꼭 한 가지씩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우리나라 역사를 바로 알고 나라사랑 운동을 전개하는 거죠. 개천절, 국경일, 그다음에 광복절 등 여러 가지 캠페인 활동을 한다든지, 그리고 나라사랑 실천 운동을 한다든지 이런 나라사랑 프로젝트를 실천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왜 그러면 우리가 홍익 실천을 하고 나라 사랑을 해야 되는지. 인간의 두뇌는 희한하게도 큰 목표와 가치 있는 꿈을 더 설정하면 두뇌가 더 활성화되고 더 노력을 하게 된다는 거죠. 보시다시피 이기적인 시냅스를 가지고 생각과 감정을 행동하게 되면 이기적 목표만 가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남과 더불어 살아가는 상생, 조화의 목표를 가지면 상생, 조화의 시냅스가 생겨서 그런 생각과 감정과 행동이 뇌활용 행복교육을 하는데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끝으로 우리 지금 지구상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습니다. 전쟁, 기아, 굶주림, 자살, 학교폭력 여러 가지 문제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감히 이 문제점을 해결할 하나의 방법으로 뇌활용 행복교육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이 뇌활용 행복교육을 하면 행복한 가정이 될 것이고, 행복한 가정이 모여서 행복한 학급, 학교가 되고, 학교가 모이면 뇌활용 행복 국가, 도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도시가 행복한 도시가 되면 행복한 세계, 지구가 되는 것은 당연한 거겠죠. 여러분들도 이런 뇌활용 행복교육을 같이 해보시지 않으시렵니까? 예. 제가 생각하는 뇌교육은 뇌활용 행복교육을 제대로 실천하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